여러분 안녕하세요. 준TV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좀 좋아할 콘텐츠를 준비했는데 일단은 닭고기 사냥을 갑시다. 근데 이게 지금 밤이었는데 진짜 신기한 게 안 자죠. 일단 자고 봅시다. 안돼, 밤이 와야지만 또 이렇게 잘 수 있어. 그리고 여기로 설명드릴 것 같으면 횃불 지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깡충해야지만 되겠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밤이 오면 잘 수도 있으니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해? 제가 아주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여기 있죠. 이거 넘으면 된다 싶은데 이게 안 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가야 돼요. 일단 엄마 얼굴 테두리 그 사람 색이 살색이잖아요. 일단 살색으로 테두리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고 일단은 이 잡초를 없애고 있는데, 자, 보십시오. 아, 이게 갑자기 이렇게 설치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 테두리를 잠깐 잡아줄게요. 좀 저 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아파트. 그리고 저 미안한 게 있는데 저 캐릭터가 그 도티와 잠들처럼 다양다양한 게 아니라서 저는 이렇게 모델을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다 놓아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잘 놓기를 못해요, 이 상태로. 그래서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원 화면으로 잠깐만요. 와, 이렇게 일단은 원화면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꾸며주고 있는데 일단은 빨간색 테라코타인지 모르겠네요, 저게. 그리고 이게 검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엄마 얼굴 만들고 싶을 땐 역시 사람이 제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단 따단. 이제 본격적으로 엄마 얼굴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안경 쓴 엄마 얼굴을 만들 건데 빨간색 테라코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여기 정도 해놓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한 칸 위로 올라갈 때는 제가 죄송한데 제가 사다리를 잠깐 써야 되거든요. 와, 이거 진짜 제가 이걸 잘 찍어야 돼갖고 지금 횃불은 별로 필요가 없어요.
자, 이걸 이제 사다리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사다리. 올라가서, 안 돼, 올라가지지가 않아. 자, 이렇게 해갖고 일단은 여기도 하나 놔주고 하면 요렇게, 아니 이게 안 올라가죠, 신기한 게요. 그래서 요렇게 다 놔줘야지만 올라가져요. 그래서 일단은 7번으로 가서 한 칸씩 더 쌓아줘. 아, 그냥 딱 이 정도가 좋겠네요. 엄마 얼굴 만들 때 컨셉. 이렇게 하면 엄마 얼굴이 되지. 잠깐 고민 중입니다, 저가. 잠깐만요. 와, 잠깐만요. 독자 여러분, 제가 아주 꿀팁을 발견했습니다. 이거 잠깐 아까 거 잠깐 부셔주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넣고 4칸 정도를 놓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땅충 하고 뛰는 게 돼서 일단 한 번만 더 띄워볼게요. 좋아요. 이제 한번 내려서 보겠습니다. 아, 아니 진짜 이번에 진짜 자야 됩니다. 칼칼콜 콜콜콜 콜콜콜. 이걸 만드는 꿀팁은 뭐냐 하면 이거 4칸 쌓았죠. 그 다음에 여기 7번에 가서 또 테라코타를, 아, 없앴네. 안 돼! 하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희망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사다리까지 설치하는 것이죠. 크크, 슬픈 내 인생. 와, 진짜 이거 사다리 진짜 타기 힘듭니다. 처음 해보시는 분도 이거 꼭, 꼭 크리에이티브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크리에이티브로 안 하면 지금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컥, 컥, 컥. 오, 됐어요. 그 다음에 한 요 정도 거리에 놔줄게요. 그러고 제가 3번 깡총할게요. 하나! 이 정도면 맘먹기죠? 자, 일단 보겠습니다. 어떨지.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잠깐만요. 맛보기 영상이, 쿠키 영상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아니고 제가 이거 눈동자 어떻게 만듦? 와, 진짜 이거 독자분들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올라가서 하겠습니다. 아, 와, 이거 사다리 타기 하느라 세월 다 가겠네. 으아, 사다리 타기 다 했으면 일단 요걸 요렇게 해서 일단은 뒤로 가서 한 발짝 뒤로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서기도 똑같은 원리로 잠깐 톡톡 톡톡 톡 정도 해주시고, 잠깐만요. 혹시 제가 꿀팁 한다는 게 아니죠? 일단은 제가 엔더진주 왜 꺼냈죠? 그런데 일단은 안경을 만듭시다. 여러분, 제가 이거 지금 처음 찍는 영상이라는 건 다들 잘 아시죠? 그래서 제가 좀 못하더라도 좀 봐주세요. 일단 안경 테두리는 완성됐고, 와, 진짜 못생겼죠? 키키키키키키키. 진짜 웃을 만한 작품이네요. 제가 초보기 때문에 그렇게 잘 만들지 못할 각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만들고, 옆 테두리를 이제 감싸줄 것, 와! 네요. 그래서 우리가 감싸주기 위해서 뭐한다? 저희 들어가는데 입구를 저거 안 만들었어, 바보같이. 그래갖고 여기 일단은 무단침입하고 이렇게 꾸며줬죠. 그 다음에 제가 흰색 테라코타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흰색을 찾는 동안 하얀색 콘크리트를 어떤 거 대신할까? 일단 안경을 가서 여기다 놔줄게요. 그럼 흰색이 딱 뜨죠? 그럼 이걸로 어떻게 만드는 것이 좋을지 독자 여러분들도 함께 만드시기 바랍니다. 일단 깡충 깡충 해갖고 엄마 얼굴 반은 완성했습니다. 제가 일단 가운데로 모이도록 눈을 만들어줄게요. 아, 이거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를 요렇게 만들어주고 4번에 가서 요렇게 만들어주고, 일단 엄마 얼굴 반은 완성됐거든요. 다시 무단침입 각입니다. 그리고 또 사다리를 써야 돼요. 그래갖고 사다리가 이렇게 엄청 도움된답니다. 일단 올라가셔. 6번 3을 빨리 만들어줄게요. 저는 빨리 하기 위해서 구독자들이 저의 능력을 한번 보십시오. 아무리 싫어해도 보십시오. 자, 일단은 한 4칸 정도가 나을 것 같거든요. 어느 정도가 나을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깡총하고 셋, 넷. 그리고 이제 다시 테두리를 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 쌓는 중. 그리고 머리카락은 충분히 검은색이 돼서 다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한 칸, 두 칸 정도를 더해주겠다가 아니고 한 칸 정도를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주면, 아, 저기 안 꾸몄네요, 저가. 일단은 깡충 맵이니까 여기가 거의 깡충 맵, 이래서 제가 이런 사다리를 좀 싫어하는 겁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저로 치면. 그래도 저는 다시 내려서 요렇게 놓고 다시 올라가서가 좀 걱정되네요. 또 떨어질까봐. 옛날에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깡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좀 어렵기 때문에 또 못하면 구독자 여러분 좀 이해해주세요. 오, 됐어요. 드디어. 그러니까 좀 봐주세요. 일단은 세 번 점프. 연속 점프를 해서 없애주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이렇게 맞히는 걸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이렇게 엄마 얼굴이 쌓아지는 겁니다. 제발 구독자가 51명이 넘었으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제가 그게 꿈이었거든요. 일단은 이게 원래 이렇게 잠깐 오류가 작동할 수도 있는 거라서 제가 좀 이해해줘야 돼요. 컴퓨터도 이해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빠졌을 땐 뭐다? 깡충한다. 아니면 블럭을 파괴하십시오. 근데 제가 너무 못한다는 분도 몇 분 계실 겁니다. 착, 착, 착. 자, 이제 엄마 테두리를 꾸며줄 겁니다. 일단 4칸 정도 가운데에 놔줄게요. 몇 칸이지 이거? 4칸인데 잠깐은 가고 내려와서 좀 보는 거죠. 평화롭게 됐군요. 일단은 여기 있는 잡토들도 몇 개 좀 없애줄게요. 자, 이제 다시 들어갑시다. 다시 들어가서 또 사다리를 연결해야 됩니다. 사다리 연결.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중.
내가 사다리를 너무 못한다는 생각. 그럼 매끄러운 사람을 가지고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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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이렇게 설치해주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설치해준 다음에 일단은 봐야 돼요. 한 번을 좀 하시고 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저 정도를 하나 없애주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잠깐만 좀 이해해 주십시오. 이해해 주세요. 이해 불만이면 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칸을 좀 없애줄 겁니다. 그래서 세 칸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역시 난 똑똑해. 일단은 세 칸 정도 만들겠습니다. 공평하게. 그럼 일단 조금만 더 하자. 여러분, 제가 금방 만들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이제 머리만 두르고 나면 끝이거든요. 그럼 저도 사랑하는 독자분들이랑 좀 헤어지게 돼서 좀 아쉽네요. 일단 머리카락 테두리부터 차근차근 만듭시다. 푹푹 금방 만드니까 걱정 붙들어 매세요. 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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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 이제 엄마 머리를 거의 다 만들었어요. 이제 머리카락 만드는 중인 거 다들 아시죠? 거의 밤이 다 됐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밤이 많이 되는 거지? 그리고 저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독자들은 아시겠지만 밤이 몇 초 몇 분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데 밤이 이렇게 빨리 안 가니 정말 신기한 것 같군요. 독자 여러분들 한번 참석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말했다시피 크리에이티브 모드입니다. 또 이걸 하나를 놔주고 이렇게 됐으면 이제 메꿔줄 거거든요. 그럼 이걸 없애주고 이렇게 해주고 아니다. 그냥 여기 가운데를 안돼, 또 떨어졌어요. 오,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결론은 일단 콜콜콜 합시다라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잠깐만 잘게요. 아, 잘 잤다. 아주 품위 있는 저녁이었습니다. 헉, 이거 일단 올라가서 마저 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춥기 때문에 좀 이해해주세요. 추워요. 여기가 추워. 너무 너무나 추운 것. 그래서 일단은 사다리를 설치해 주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걱정 마시라는 뜻입니다. 주위가 쥐잡네. 이제 거의 마지막 콘텐츠입니다. 이제 이걸 이렇게 둘러줄게요. 아, 와, 이렇게 제가 초보기 때문에 좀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초보다 못한다 이런 말을 하시면 저도 좀 섭섭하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몇 분 안 남았거든요. 제가 지금 독자 여러분이 구독을 눌러주면 좋겠는데 좀, 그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러고 옛날에 날개 달린 모자가 있는데 그걸 어디서 구하는지 좀 모르거든요, 제가. 그래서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사다리는 자연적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보세요. 여기다 설치해보, 오, 와, 이거 실화입니까? 방금 보셨어요? 하늘 위에 떠있는 테라코타. 푸트. 저는 너무 설명을 잘합니다. 헤헤헤헤. 이제 얘 차례입니다. 빰. 빰. 넌 이제 내 거다. 설치가 안 돼. 와이, 실화야? 그럼 하나 없애주고, 요렇게 해주고. 짠. 짠. 안 돼. 두 개나 설치했어. 잘못함. 죄송합니다. 일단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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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제 엄마 얼굴 완성했습니다. 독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엄마 얼굴을 보여주겠습니다. 따단. 제가 잘못 만들었지만 독자 여러분 사랑해요. 이제 끝이습니다. 여러분 안녕. 준비를 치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